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라디오입니다. 네, 제가 오늘 같이 나눌 책은요, 트렌드코리아 2019입니다. 트렌드코리아 2019. 이게 현재 지금 서점에서 베스트셀러고요. 그리고 이게 2007년부터인가 이제 매년 나오는 거로 제가 알고 있어요. 제가 이렇게 사서 이렇게 보는 거는 처음입니다. 이 책은 서울대 교수 김난도 교수와 그 외에 이제 8명이 함께 이제 만든 책이고요. 그래서 트렌드에 대해서 이렇게 분석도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전망을 하는 내년도 트렌드를, 소비 트렌드를 전망하는 그런 식으로 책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는 1부, 2부로 나누어서 2018년 트렌드 회고를 이제 영상으로 하나 1부로 올리고, 2부 영상에서는 2019 트렌드를 전망하는 그 영상으로 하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2018년 소비 트렌드 회고를 보면 제가 여기서 저는 이제 세 가지 키워드로 말씀을 드릴게요. 소확행, 그 다음에 워라밸, 그 다음 매력. 이렇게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릴 건데, 소확행 같은 경우는 잠시만요. 소확행, 작지만 확실한 행복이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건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작지만 확실한 행복. 그래서 자신의 곁에서 이제 파랑새를 찾는다는 거죠. 네, 자신의 곁에서 파랑새를 찾는다. 꼭 특별한 성취를 이루지 않더라도 당신의 매일매일은 충분히 소중하고 중요하다며 행복을 보는 시각이 바뀌고 있는 것이다. 다시 말해서 행복에 대한 소비자의 인식이 미래에서 지금으로, 특별함에서 평범함으로, 강도에서 빈도로 변화하면서 일상에서 작지만 확실한 행복이 중요해졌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고도 성장기를 이렇게 거치면서 이렇게 당연하게 받아들여졌던 이렇게 행복이라는 거에 이렇게 큰 아주 그런 삶의 목표나 이런 것들이 이제는 그런 이렇게 똑같은 그게 아니라 이런 행복도 있어. 나는 카페에서 지금 차 한 잔 마시면서 너무 행복해. 이런 것도 이제 보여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보면은 왜 저희 그 박나래 보면 나래바 같은 경우도 보면 그냥 원룸에서 그냥 거기 나래바를 만들어 놓고 행복을 만들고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자기만의 그런 행복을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소확행. 그래서 지금은 이제 집이 옛날 기성세대들은 집이 이제 재산이라는 개념이었는데 지금 너무 저성장이고 취직도 너무 어렵고 이렇기 때문에 이런 집이라는 공간도 이런 지금 젊은 세대들은 이렇게 어떤 자기만의 행복을 만들 수 있는 가치 실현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만들고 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소확행에 대한 향후 전망이 나와 있는데요. 그러니까 자포자기로 이어지지 않는 확실한 전략이 필요한 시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소확행 트렌드가 대한민국 경제의 오랜 저성장 기조와 그 안에서 더 나은 내일을 꿈꾸기 어려워진 젊은이들의 좌절이 표출된 것이 아니냐는 우려도 적지 않다. 하지만 소확행이 가져온 긍정적 취지는 내 행복의 기준이 남들과 다른 만큼 타인의 다름도 받아들이고 다양성을 인정하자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 소확행이 이제 지금 너무 힘드니까 더 나은 내일을 꿈꾸기 어려운 사람들이 이렇게 자포자기하는 식으로 소확행을 찾는 게 아니냐, 그거에 눌러 앉아버리는 거 아니냐, 이런 이제 우려가 있을 수 있는데, 그게 아니고 이제 행복의 기준이 남들과 다 똑같은 건 아니고 이렇게 다를 수도 있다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소확행이라는 트렌드는 참 좋다고 생각해요. 그게 그러니까 이런 긍정적인 측면이 분명히 그게 이제 부각이 돼야 되는 거고 그게 맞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곰돌이 푸가 그러잖아요. 행복한 일은 매일 찾을 수 있다고. 그러니까 저희가 그 행복이라는 기준을 아주 큰 어떤 거에서만 찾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작은 거에서도 분명히 찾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기준을, 나만의 기준을, 행복의 기준을 만들어서 내가 행복해질 수 있다면, 내 마음이 풍요로워질 수 있다면 그것만큼 좋은 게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나만의 방식으로 내 삶에 충실하고자 하는 사람들의 목소리가 한층 더 커질 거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작고 소박한 행복의 추구를 장려하고 거대한 꿈이나 야망을 비하하는 식의 침체된 분위기가 형성되는 것은 경계해야만 한다. 그래서 그쵸. 아까 말씀드린 거랑 같은 건데, 그러니까 작고 소박한 행복을 추구하면서 나의 행복을 찾는 건 굉장히 너무 좋은 건데, 그렇다고 이제 너무 큰 꿈이나 야망에 대해서 그걸 비하하는 분위기는 절대로 안 되겠죠. 네. 그래서 2018년 한국 소비 시장의 화두가 되었던 소확행 트렌드가 한국 사회의 그늘이 아닌 새로운 자양분이 될 수 있도록 작지만 확실한 성찰과 전략이 필요한 때다. 그래서 지금 너무 경제적으로 힘들고 이렇지만 그래도 우리가 작은 거에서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그래서 젊은이들이 젊은 세대들이 이렇게 너무 침울하고 우울한 게 아니라 작은 거에서도 행복을 느끼면서 긍정적으로 분위기를 만들어갈 수 있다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키워드는 워라밸입니다. 워라밸은 그러니까 work life balance 해가지고 일과 그다음에 삶의 그 균형을 말하는 거잖아요. 일과 삶의 균형을 말하는 건데, 이 워라밸은 사실 제가 이제 생각할 때는 워라밸이란 거는 이렇게 굉장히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워라밸이라는 단어가 이렇게 트렌드가 된 거는 분명히 사람들이 그동안 일에 너무 치중돼, 우리 한국 사람이 특히나 또 일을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일을 많이 하는데 이제 또 주 52시간 이제 근무가 이제 도입이 돼서 더 긍정적인 측면이 분명히 있기는 한데 좋아질 거라는 그런 희망은 있는데요. 사실 저희가 이제 근무하는 걸로 보자면 월화수목금 주 5일은 일을 하고 토일 이틀은 쉬잖아요. 그럼 그거만으로도 5대 2죠. 이 균형은 아니에요, 사실. 그래서 이 균형을 찾는다는 게 이제 자기 어떤 가치관이나 어떤 관점에 따라서 다 개인별로 다 다를 수 있다고 생각해요. 워라밸이라는 거는. 그래서 그 의미가 다 다를 텐데, 그래서 이 정말 일과 삶의 균형을 얻으려면 내가 실력을 정말 쌓아야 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내 시간을 회사에 주고 저당 잡히고 월급을 받으면서, 그쵸? 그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회사의 규율에 맞출 수밖에 없는 거고, 그쵸? 그 틀에. 그래서 내가 진정 나의 워라밸을 원한다면 나의 실력을 쌓고 그다음에 계속 고민을 해야겠죠. 내가 어떤 사업체를 아예 꾸린다든가, 그쵸? 아니면 내가 이 회사를 다니더라도 이렇게 정말 이게 균형되게끔 내 시간을, 나의 개인 시간도 많이, 내 삶의 시간도 많이 차지할 수 있도록 하려면 저는 그 생각이 들어요. 이건 실력을 쌓아야 되는 문제다. 그냥 워라밸이란 것 자체는 지금 그냥 일반적으로 평범하게 보자면 모든 사람들이 그냥 이렇게 주 5일 근무하는 사람이 훨씬 많잖아요. 그러니까 5대2 자체가 균형은 아닌 거예요. 그래서 내가 뭐 사업을 하든 사업을 한다 해도, 그리고 이것도 그 사람마다 다 때가 다를 것 같아요. 내가 지금 사업이 어느 정도 안정돼 있는 사람은 분명히 워라밸을 지금 추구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내가 지금 사업을 시작한 사람이라면 이 일을 굉장히 엄청 더 많이 해야겠죠. 그거에 시간을 많이 투입해서 이 일이 어느 정도 궤도에 올라서 이렇게 안정적으로 될 때까지 나는 일을 굉장히 많이 해야 될 거예요. 그래서 이 워라밸이라는 단어는 사람마다 자기 입장에 따라서 굉장히 다를 거고, 그런 생각도 해요. 내가 할머니가 된 다음에나 그제서야 워라밸을 추구할 수 있다면 너무 그렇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저도 그걸 찾고 있어요. 워라밸을 어떻게 해야 내가 일과 삶에서 균형을 할 수 있을까? 그래서 책 속에서도 찾고 있는 거고요. 생활 속에서도 계속 생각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도 실력을 쌓고 책을 읽고 이렇게 해서 정말 진정한 워라밸을 이룰 수 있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응원합니다. 네. 그 다음에 세 번째 키워드, 매력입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매력인데, 저는 이걸 보고 처음 알았어요. 매력, 그러니까 뭐냐면 이 매력의 매자가 도깨비 매자래요. 도깨비 매자. 그래서 매력은 단지 예쁜 것이 아니고 여러 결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도깨비에 홀린 듯 마법에 걸린 듯 비이성적인 힘에 의해 이유 없이 사람을 끌어당기는 힘이다. 그래서 매력이란 건 도깨비에 홀린 듯이 그냥 끌어당기는 힘인 거예요. 이거 너무 멋지지 않나요? <laughs> 그리고 이 매력이 지금 자본이 되는 시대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단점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끌리게 하는 힘, 그쵸? 그래서 이 매력이란 건 누구나 다 있는 거거든요. 각자의 매력이란 게 다 있고 자기 매력을 자기가 알 수도 있고 잘 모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매력을 잘 찾아보고 그 매력을 뿜어낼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돼야 되지 않을까. 그다음에 지금은 이런 매력 어필을 통해서 소비자의 관심을 끌어들이고 존재감을 확인하는 시대이다. 그래서 작은 상품 하나도, 그다음에 나 개인 브랜딩을 하는 사람들도 많죠. 그래서 이 매력이 가장 강력한 구매 요인이라는 거예요. 그다음에 현대인들에게 매력은 생존의 필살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살아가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2018년 소비 트렌드 회고에서는 소확행과 워라밸, 그다음 매력, 이 세 단어를 여러분들에게 같이 나누도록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작지만 확실한 행복 많이 많이 찾으셔서 행복하신 분들이 여러분 모두 행복하길 바라고요. 워라밸도 자기의 그 기준을 찾아서 일과 삶의 균형을 이룰 수 있는 그런 삶이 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얼마든지 본인의 매력을 뿜어낼 수 있는 그런 멋진 매력적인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그 2부는 다시 영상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좋아요도 유익하셨으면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